밀가루 백 그램. 보통 밀가루 백 그램에 계란 하나가 일반적인 레시피라고 생각하면 돼. 가운데 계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 줄 거야. 소금도 살짝. 이 소금은 이제 반죽을 좀 단단하게 하는 그런 효과를 내고, 올리브오일도 살짝. 올리브오일도 이제 반죽을 좀 단단하게 하는 효과도 있지만 이제 풍미를 위해서 좀 넣었어. 계란 풀어줘. 나는 나무 숟가락이 더 편해가지고 <laughs> 밑에 가루들이 이제 사라지면은 손으로 반죽을 할 거야. 이제 반죽이 되고 있지. 밑에 바닥을 긁어. 자, 밑에 하나도 없지. 이렇게 안쪽으로 반죽을 이렇게 넣어주면서. 짠.
오.
가루가 하나도 없어졌지?
응.
이제 반죽을 비닐봉지에 넣고 냉장고에 한 삼십 분 정도 휴지시켜 줄 거야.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갈수록 가늘어지는 거고, 여기가 굵은 거. 얘는 임페리아사 거고. 첫 번째, 이 수분가 좀 있어서 덧가루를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 반죽의 상태에 따라 덧가루를 뿌릴 수도 있고 안 뿌릴 수도 있어. 자, 이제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이제 여기까지만 밀고 면 뽑을 거야.
일단 반을 자를게. 반죽은 덧밀가루를 많이 뿌려야 한다. 스파게티 뽑아볼게. 여기 이렇게 나와. 스파게티.
우와.
자, 오늘 만들 파스타는 카치오 에 페페라는 파스타인데, 어, 로마 요리고 카치오는 치즈고 페페는 후추라는 뜻이야. 원래는 페코리노 로마노라는 치즈를 써야 되는데 양젖으로 만든 치즈인데 이건 호불호가 강한 치즈야. 이게 톡 쏘는 향이 있어가지고 나는 조금 불호 쪽에 속하는데 어차피 집에 페코리노 로마노 치즈가 없기도 하고 파르메지아노 레지아노 치즈로만 만들어 볼게. 근데 이탈리아 사람들이 알면 슬퍼하겠지? 약간 간이 있어야 돼. 진짜 후추랑 치즈만 들어가는 파스타야. 재료는 정말 간단해서 이게 로마에서 정말 유명한 요리 중에 하나야. 그래서 이탈리아에 로마에 가면은 카치오 페페는 꼭 먹어봐야 돼. 치즈를 이렇게 면수에다가 물에 이렇게 해줄게. 그럼 치즈를 더 넣어주면 되지. 자, 후추를 살짝 볶아줄 거야. 면 투하. 생면은 진짜 금방 익어. 일 분 안에 익어서. 어차피 여기서 또 익힐 거라서. 치즈 뱉던 거? 버터는 원래 안 들어가는데 넣으면 맛있어서. 이것도 이탈리아 사람이 알면 슬퍼하겠지? 완성. 여기 소스도 남은 거 살짝.
자, 한번 먹어볼게. 자, 생면이라 되게 부드럽고 치즈랑 후추의 조화가 좋다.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